안녕하세요. 연이 언니의 연이 은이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연어 초밥을 만들 건데요. 지금 아홉 시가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빨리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재료 소개할게요. 먼저 연어, 와사비, 그다음
다,
밥은 양념, 밥은 일단은 식초에다가 설탕 넣고 소금을 넣어서 밥에 해가 하면 되는데요.
냠냠.
자, 그러면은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그러면요. 지금 이런 저는 길쭉한 모양, 은이는 동글동글한 어린이 모양으로 하고 있어요. 너무 작게 하면 안 돼요, 은이.
큰 것도 있고 중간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그럼 연어가 안 올라가요. 은이는 어, 저기 가서 놀고 있고요. 일단은 밥을 뭉쳐서 어, 안 떨어지게 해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조그만 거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고 집에만 있는 중이에요. 이거 아침으로 만들고 있는데 아직 너무 배고파요. 엄마가 하라는 대로 열 개 다 만들었어요. 그럼 제가 큰 것도 만들어 볼게요. 이거 먹고 등산 갈 거예요, 아빠랑. 저번에 등산 보셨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학교 연계되고 나서 유튜브 많이 올렸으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밥을 다 했어요. 그럼 이제 와사비를 짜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와사비를 안 넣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들 거를 짜보도록 할게요. 자, 준이 요거, 은이 요거 하나만 짜보세요. 요거
나 치킨맛 짜고 싶은데.
한 개 짜세요. 조금만. 잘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짜볼게요. 와사비는 좀 매워서 엄마 아빠가 너무 매울 것 같아. 자, 그럼 와사비를 다 짰고요. 뚜껑 어딨어요? 자, 와사비 짰는데 와사비 냄새. 예! 와사비 냄새 나죠? 자, 그럼 이제 연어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그러면은 먼저 밥 위에 연어를 올려볼게요. 그럼 고고! 준이는, 아니 은이는 아기를 올리고 저는 어른 거를 올리고 있어요. 이거는 너 해야 될 것 같아. 엄청 크죠? 여기 이렇게 와사비를 이렇게 올려, 와사비란다. 연어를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음, 요거는 잘 미끄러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거 언니 해야 될 것 같아.
<gasps> 이거 엄청 크다. 좀 잘라서. 남은 거 없어. 이건 더. 자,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그러면은요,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요거.
구독, 좋아요는 내가 할게, 알겠지?
두, 둘이 같이 하는 거야. 음, 맛있다. 너 먹어봐.
음!
메롱.
<laughs>
삼켜, 삼켜, 더러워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음, 음, 음. 아!
먹어야지.
음. 음.